한화생명 2020 FK컵 두 번째 경기입니다. 화성 FS 대 원주 풋살클럽의 경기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김규석 감독이 이끄는 화성 FS입니다. 박수근, 윤정민, 김태우, 박성준, 박종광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강재식 감독이 이끄는 원주 풋살클럽입니다. 김두성, 변원균, 이영준, 최우철, 최진석 선수가 먼저 나오겠습니다. 많은 부분에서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했습니다. 왼쪽이 흰색 유니폼의 화성 FS, 그리고 오른쪽이 붉은색 유니폼의 원주 풋살클럽입니다. 자, 화성의 킥인 앞쪽으로 연결해줬고요. 자, 왼쪽 공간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네.
슛! 자, 또 예술적인 골이 하나 나왔습니다. 김홍철 선수의 득점으로 이제 스코어 1대0 화성 FS가 한 골차 앞서갑니다. 분위기를 틈타서 바로
그렇죠. 근데 지금은 화성 선수들이 수비가 좀 약간 뭐가 잘못돼 있죠.
네
원주는 안에 지금 화면에 보면 두 명인데 역습이에요.
했고요. 박성준 먼거리 슈팅! 골! 박성준의 득점! 이제 스코어는 2대1이 됐습니다. 패스고요.
그러니까 리그팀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공격하는 스타일이 좀 틀리겠죠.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패스가 빠르게 빠르게 들어갑니다.
아, 지금 순식간에 낮게 찬 볼이,
네,
그러니까 지금은 김두성 골키퍼도 템포를 지금 못 맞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래서 슈팅은 낮고 빠른 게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성효 가운데 쪽 치고 들어갑니다. 공을 뺏겼습니다.
아, 네, 완벽한 찬스인데요. 동료 따라옵니다.
자, 1대1 찬스. 김윤재 들어갑니다.
네.
자, 이렇게 추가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4대1.
아, 지금은 뭔가 좀 드리블 미스가 있었는데 그게 또 빠져나가면서 <laughs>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안쪽 연결.
네, 찬스인데요.
자, 찬스 찾아왔습니다.
잘 빠져나왔고요.
반대편으로 열어줬고요. 서성원 슈팅!
열렸는데요.
골! 서성원의 득점! 이제 스코어는 4대2가 됐습니다.
줄였을 텐데.
네. 자, 박종광.
그러니까 서성원 선수가 득점하기가 되게 좋았죠.
그렇습니다. 자, 안쪽에서 슈팅!
네, 들어갔네요.
들어갑니다! 바로 추가골을 만들어내는 화성 FS입니다. 자, 이렇게 또 하트 세레머니도 보여주고 있고.
아, 이게 그냥 거의 풀타임 뛰어야 되겠는데요.
네, 서성원 잡아놨고요. 가운데 쪽 거의 키핑하지 못했습니다. 자, 높게 띄워졌습니다.
네, 잘 넘어왔죠.
연결됐습니다. 박성준 가운데 쪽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네.
자, 또 화려한 세레머니와 함께 여섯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화성 FS입니다.
이유빈.
네, 잘 빠졌고요.
자, 벗겨냈습니다. 강재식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스코어 6대3. 다시 한번 3골 차로 좁힌 원주 풋살클럽입니다.
지금 강재식 선수 플레이 굉장히 좋았죠.
네. 자, 가운데 공을 뺏겼습니다. 그대로 슈팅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쐐기골을 꽂아놓는 화성 FS입니다. 이렇게 끝날 것 같은데요. 결국 이렇게 부저소리와 함께 한화생명 2020 FK컵 화성 FS 대 원주 풋살클럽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